하나님의 은혜로 죄인이었던 우리는 예수의 복음을 듣고 믿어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무나 이 은혜를 맛보지 못합니다. 오직 택함을 받은 자들만, 하나님에 의해 구별된 자들만 경험을 합니다. 이들은 바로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입니다. 세상 안에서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우리입니다. 세상에서 살지만 속하지 않은 자로서 우리가 살아갈 때 그 삶이 결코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결코 쉽지 않음을 우리는 지난 한 주도 이번 한 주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첫 번째로는 제자들을 위해, 넓게는 오늘 이 시간 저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를 하셨습니다. 주님의 기도는 우리가 같이 읽어본 3절의 9절에서 예수님의 요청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제자들을 악한 자로부터 지켜주시기를 간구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제자들을 진리 안에서 거룩하게 해주시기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두 가지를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어떤 세상인가요? 악한 자가 여전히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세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인해 이 세상의 임금인 악한 자, 우리가 사단이라고 부르는 그 자는 이미 패배를 당하였습니다. 그러나 패배를 했다고 해도 그 사탄의 힘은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강력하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5장 19절에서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에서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얘기를 하죠. 온 세상은 악한 자에게 처해 있다라고 그렇게 요한일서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6장에서 우리에게 얘기를 하죠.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너희가 사탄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전투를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전신갑주를 입고 사탄에 대항해서 싸워야 됨을 우리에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탄, 악한 자의 활동을 우리는요, 살아가면서 경험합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런 신앙적인 행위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배, 성경 읽기, 기도하기, 크게는 이 세 가지로 우리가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혹시 하나님께 기도를 하실 때 매번마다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집중하고 기도가 집중이 정신이 잘 되어서 잘 되었나요?
그러면은 너무나 감사하겠지만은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할 때 왜 갑자기 생각나지 않았던 중요하지도 않은 일이 갑자기 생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막으려고 나 빨리 이것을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들이 불현듯 우리 마음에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을 경험을 하셨다면요, 그것은 사탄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기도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그렇게 방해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는 우리 눈에 비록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지금도 영적인 존재로서 우리를 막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게 그렇게 방해를 하고 있는 것이죠. 육신을 입으셨던 예수님은요, 우리처럼 사셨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잘 알고 계셨어요. 주님은 제자들과 여기 있는 우리들을 위해서 그래서 간구하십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들을 악한 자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는 우리가 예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는 이미 패배하여서 승리를 쟁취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 패한 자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그 사탄의 힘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사탄이 비록 패배했을지라도 그는 여전히 강력한 힘을 가진, 이 온 세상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진 존재입니다. 우리가 성경 욥기 1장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것처럼 사탄은 하나님께 욥을 고발하죠. 그러기 위해서 자신이 욥을 시험하겠습니다라고 하나님께 요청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요청을 받아주셔서, 그래 사탄아, 네가 한번 마음대로 해봐라 허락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에 사탄은 자신의 능력을 욥에게 보입니다. 어떤 일들이 벌어나나요? 자녀가 많았고 돈이 많았던 그 욥에게 하루아침에 자신의 가족과 재산 모두를 잃게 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욥과 같이 있던 사람들은 그 원인을 몰랐어요. 그러나 성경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그 원인을 누군지 알죠? 누가 그런 일을 벌였나요? 사탄입니다. 사탄이 그렇게 강력한 힘을 발휘해서 한순간에 부자였던, 평화로웠던 욥 가족을 다 없애버리고 재산 모두를 가져가는 그런 비극을 일으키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우리, 연약한 우리를 아시고 강력한 사탄으로부터 지켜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자로부터 우리를 지금도 보호해 주시길 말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두 번째 요청을 말씀하십니다. 바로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시기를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간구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미 거룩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요, 이미 주님 안에서 거룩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걸로 멈춘 게 아니죠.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미 거룩한 존재라면은 거룩한 사람으로서 오늘도 내일도 그렇게 한 걸음씩 성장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거룩함, 이 단어를 들었을 때 오해할 수 있는 여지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뭔가 어떤 사람을 보았을 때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이 도덕적입니다. 누가 봐도 매너가 있고 윤리적으로 뛰어납니다. 이것을 우리는 보았을 때 그 사람이 야, 거룩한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거룩함은요, 그런 외적으로 드러나는 도덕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독교가 아닌 타종교 또는 아직 종교를 갖지 않은 무종교인 사람들과 같이 지내게 됩니다. 그들을 볼 때 어떤 사람들은요, 정말 부끄럽게도 나는 신자인데도 불구하고 나보다 겉으로는 오히려 행동이나 말에 있어서 더 거룩하여 보입니다. 도덕적으로 실수도 안 하고 윤리적으로 누가 봐도 칭찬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그것은 전혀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거룩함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을 때, 말할 때 우리는 이런 오해를요, 생각하면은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룩함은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에 의해 구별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성별하신 것이 바로 거룩함입니다. 우리는 그 예를 구약에서 잘 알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특별한 사람들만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택함을 받았나요? 하나님의 백성을 섬기는 데 있어서 선지자, 제사장, 그리고 왕이 선택되었습니다. 하나님에 의해 이렇게 구별된 사람을 우리는 거룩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드립니다 했을 때 성별해서 드린다고 하잖아요. 그 또한 하나님께 드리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하다, 거룩한 물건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즉, 거룩이라는 것은요, 사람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물건을, 하나님과 연관된 사람을요, 거룩한 물건이다, 거룩한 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거룩한 자시죠?
거룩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시죠? 맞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는요, 이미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기 때문에 나의 어떠한 외적인 행동으로 나의 거룩함이 훼손되거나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서 이미 우리는 거룩한 자들입니다. 하지만 이걸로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됐다고 해서 이제 끝! 나는 이제 천국 가기만 하면 돼. 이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동안 거룩한 자로서의 그 모습이 세상 속에서 드러나야 됩니다. 우리는 거룩해져야 됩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존재하는 죄성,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탄이 우리를 하나님께 향하지 못하도록 막고 방해하기 때문에 이미 거룩한 우리지만은 동시에 우리는 오늘도 한 걸음, 내일도 한 걸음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해져 나가야 됩니다. 세상으로 구별된 우리는요, 세상으로부터 구별되고 했을 때 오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야, 맞아. 우리는 거룩한 사람이야. 우리 교회는 거룩한 공동체야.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더러워. 세상은 악한 사단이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더러운 곳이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생각해서 세상을 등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종교 지도자들이 바리새인들 그리고 사두개인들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에서는 언급을 안 하지만은 예수님 당시에 여러 단체들이 있었습니다. 사두개인, 바리새인, 그리고 이제 쿰란 공동체라는 에세네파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 에세네파 사람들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세상 하나님의 백성인데 거룩하지 못한 악이 넘치는 그런 세상 속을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싫었습니다. 그래서요, 그들은요, 세상을 등지고 떠났습니다. 멀리 사막에 가가지고 자신들만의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중세에도 있었어요. 우리 수도사들, 수도원들 많이 들어보셨죠? 중세에 보면은 여러 이름난 수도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요, 세상은 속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미치지 않는 그런 악한 자가 통치하는 그런 세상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요, 교회를 떠나서 자신들만의 공동체, 우리만이 거룩한 존재들이다, 우리만 거룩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수도원을 형성을 했습니다. 수도사들이 이렇게 세상을 등지고 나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잘못 오해하면 안 됩니다. 세상 그 자체는요, 나쁜 것이 아니죠. 이 세상을 누가 만드셨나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드신 우리 세상입니다. 그러나 죄가 들어온 이후에 사탄이 지금도 자신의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뿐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우리 교회를 이원화시켜서 세상과 분리된 생각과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 구별된 자들, 거룩한 자들이 생각해야 될 것은 육신과 우리의 육신과 세상의 분리가 아닙니다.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사상과 우리는 분리가 되어야 됩니다. 육체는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은 세상의 사상을 쫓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 거룩한 생각을 따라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이런 세상과의 가치관 분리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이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쉽지가 않아요. 왜냐? 우리가 거룩합니다. 세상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깨끗하고 온전한 건 알지만은 또한 사탄이 영향을 미쳐서 힘든 건 알아요. 그러나 우리가 사는 세상이 어떻습니까? 결코 녹록하지 않죠. 우리 신자는 천국에 가기 전까지 이 땅에 육신이 매어 있습니다. 세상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혼합될 위험이 굉장히 큽니다. 세상의 가치관 영향을 안 받을 사람 있을까요? 여기 있는 저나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세상에 속해서 지금도 살아계시잖아요. 세상의 가치관을 피할 수 있을까요? 그 누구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우리가 천국에 갈 때까지 그 누구도 이 땅의 사상이나 영향에 대해서 결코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러한 반기독교적인 생각과 행동들에 우리는 나도 모르게 쥐도 새도 모르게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고지론이 있습니다. 고지론이 뭐냐? 바로 내가 1등만 하면 된다. 어떤 방법을 쓰든지 간에 내가 정상에서 탑이 되면 된다. 이러한 생각들입니다. 세상에서는 통용이 되죠. 어떤 수단과 방법을 쓴다 할지라도 부정한 방법을 써도 괜찮아요. 내가 1등만 되면은 절대 권력을 가지고 내가 후려치면 된다. 모든 것을 다 좌지우지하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내가 비열한 방법을 썼다 할지라도 1등만 했으면은 주변의 사람들은 뒤에서 욕할지언정 앞에서는 칭찬을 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 세상의 생각들이 어느덧 우리 교회 안에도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안타깝게도 우리가 기복주의라고 하는 그런 신앙이 바로 이 고지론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나만 잘 되면 됩니다. 나만 1등하면 됩니다. 어떠한 방법을 써서라도 내가 1등만 하면은 내가 거룩한 존재인지 이거 여부는 상관없이 나만 잘 되면 됩니다. 이런 사상들이 어느덧 우리도 모르게 우리 교회 안에 이미 슬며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는 안타깝게 이런 기사를 통해서 보면은 주님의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지탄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고지론, 세상의 사상들이 우리 교회 안에 슬며시 쥐도 새도 모르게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영향을 받아서 그렇게 행동을 해서 세상은 우리를 욕하고 손가락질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거룩해져야만 됩니다. 육적인 아이가 태어납니다. 태어난 아이는요, 어느덧 부모님께서 주시는 음식을 받고 어느덧 하루하루하고 다르게 성장을 하게 되죠. 영적으로 거듭난 우리도 동일합니다. 영적으로 태어나면은 이게 끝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우리가 육적으로 태어나서 성장했듯이 영적인 성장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걸로 끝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시작인 겁니다. 다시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을 살려주시고 생명을 주셔서 우리는 이제 육적인 것처럼 영적인 성장도 하루하루 해나가야 됩니다. 어제와 다르게 오늘, 내일 그렇게 한 걸음씩 우리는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어떻게요? 진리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그렇게 간구했습니다. 진리에 의해, 진리로 인하여 우리는 어제와 다르게 오늘, 오늘보다도 내일 하루하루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진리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이 진리의 말씀을 진리의 성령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요한복음 16장 13절에서 예수님께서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여 주신 성경을 통해서 진리의 성령은요, 이 진리를 사용함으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지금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내가 똑똑하다고 해서 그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깨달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역사하시는 분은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도 살아계시는 성령께서 우리가 듣고 읽는 그 말씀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깨우쳐 주십니다. 말씀을 들려주시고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은혜 받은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향해 감사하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점점 거룩해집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는 결코 기계적인 게 아니에요. 우리가 밥을 먹을 때 밥을 먹은 것은 입으로 들어가서 우리의 뒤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역사는요, 내가 그 말씀을 들었을 때 기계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선포되는 그 말씀을, 우리가 읽는 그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은혜를 끼쳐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임을요 다시금 깨닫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합시다. 우리 오늘 오후 예배잖아요. 우리에게 허락된 공예배가 주일 오전, 오후, 수요, 금요 등 여러 예배가 있습니다. 스스로 집에서 혼자 개인 성경 읽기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분명히 그렇게 개인적인 성경 읽기를 통해서도 계시해 주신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분명히 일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공동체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 교회를 한광교회로 불러주셔서 같이 한 목자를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너무나 분주해요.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도 허락하여 주신 건요, 내가 시간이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참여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셨고 다시금 진리의 말씀을 듣고 오늘도 내일도 점점 거룩하여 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생명의 말씀을 지금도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합시다. 하반기에 시작된 성경대학에도 바쁘시기 때문에 참여 못하신 분들 분명히 계십니다. 그러나 이번에 못했다고 했으면은 다음에 성경대학이 다시 개강되었을 때 너무나 바쁘지만은 정말 우리 그래도 감사하게도 기술이 너무나 발달해서 녹화된 그런 영상들이 있습니다. 틈틈이 집에서나 직장 출근하실 때 우리 유튜브 자주 보시잖아요. 그럴 때 우리 세우신 목사님들 통해서 들려주는 그 말씀을 듣고 성령님의 은혜를 구합시다. 그리할 때 성령님은 우리를 말씀하신 그대로 진리 가운데로 한 걸음 한 걸음씩 인도해 나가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어떠한 말이나 행동에 의해서 거룩하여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의해 인격적이신 성령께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다듬어 감으로 말미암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나의 어떤 죄된 본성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따라 생각하고 은혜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요, 다른 사람이 나를 칭찬하지 아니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것을 보시며 그렇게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이미 구별되었습니다. 거룩한 자들이죠. 사도 요한은 이러한 구별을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할 때 그런 사람들에게만 쓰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요, 세상에 이미 파송받은 자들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아쉽게도 한남동에서 이 역할을 잠시 뒤로 합니다. 임시처소로 가게 될 것이죠. 근데 우리는 우리 사람의 뜻대로 그냥 임시처소를 가는 게 아닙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 한남동에 있을 곳이 없으니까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곳으로 가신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곳으로 보내주신 겁니다. 파송하여 주신 겁니다. 새로운 위치에서 우리는요, 이제 곧 새로운 성도들과 만나게 됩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 함께 교회를 세워나갑시다. 그뿐만 아니라 그 지역에서 거룩한 교회의 모습을 드러냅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도 내일도 점점 거룩해집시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셨기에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우리의 구주를 믿고 함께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합심해서